Happy Family, Carrie!
어? 여기가 어디야? 아, 저 밝은 빛. 내 지팡이. 순간이동?
여긴 또 어디야? 누구 짓이야? 나와! 나와!
Wow!
드디어 만났군요.
어, <laughs> 엘리? 잘 지냈나?
교장 선생님! 다들 저쪽으로 물러나 있어요.
어, 네.
우리 가문을 마법세계에서 잔인하게 쫓아내고도 잘 지내셨나 보군.
자기 자신만을 위해 마법을 함부로 쓰는 이기적인 가문들은 추방되어야 마땅하지.
난 이 마법대전으로 우리 가문의 잃어버린 힘을 되찾을 거야. 그리고 마법세계로 돌아가 모두 다 내 앞에 무릎 꿇게 할 거야. <laughs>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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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그러면 저 얼굴 큰 악당도 원래 우리처럼 마법사? 그런가 봐. 쫓겨날 뻔하니까 쫓겨났겠지. 그치. 거기서도 변태 스토커 아니었을까? 맞아 맞아 맞아.
뭐야?
얘들아! 아, 좀 조용히 좀 하고 있으렴. 선생님이 오랜만에 멋있는 것 좀 하고 있잖아.
네.
마법대전을 내놔!
마법대전 줄까? 말까? 내가 줄 리가 있겠어?
그렇다면 야!
야! 아! 아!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아! 제발 그만! 그만! 목 막혀 죽겠어! 그만!
진작 그럴 것이지. 그럼 어디 마법대전을
야! 이런 거짓말에 속다니, 이 멍청한 것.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어떡해, 교장 선생님이 질 것 같은데. 루시, 응? 어. 야, 어디가?
<laughs> 지팡이 하나 없으니까 아무것도 아니구만. <laughs>
정확하게 헬멧 악당한테만 써야 돼. 응. 교장 선생님한테 잘못 썼다가 우리 둘 다 알지? 알아. 집중이나 해. 하나, 둘, 셋! 어! 망했다! 어떻게 책 망가졌나 봐! 아이씨. 어?
뭐, 뭐야? 마법 대전이 열렸다. <laughs> 이제 우리 가문의 영광을 다시 되찾을 거야. 뭐야, 뭐야? 왜 아무것도 안 적혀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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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장 지혜로운 마녀들만이 다루는 이유가 있지. 그 책이 그렇게 쉬울 리 없잖아?
교장 선생님! 괜찮으세요? 진짜 멋지셨어요.
여러분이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진짜 백지네.
그 책을 깨운 건 바로 루시와 모모예요.
아, 네.
얻으려는 자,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것이다. 잃으려는 자, 모든 것을 얻게 될 것이다. 진리를 깨닫지 못하면 빈 껍데기일 뿐이요. 깨닫는 순간 모든 것은 마법이 될 것이다.
마법을 나쁘게만 사용하는 자들은 절대로 이 진리를 깨달을 수 없죠. 그런 자들에겐 바로 이 마법 대전도 빈 껍데기일 뿐이고요.
그럼 저랑 루시한테만 이 책의 내용이 보인다는 건...
음, 용감하게 남을 도우려는 그 용기가 바로 이 책의 힘을 드러나게 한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 헬멧! 아니 아니. 음, 우리 마법 역사상 최악의 가문인 그 한델 가문도 물리칠 수 있었던 거고요.
그럼 교장 선생님! 이제 저 유급은 없는 건가요?
응? 물론이죠. 그뿐만이 아니에요. 이 책을 다룬다는 건 바로 최상급 마녀만이 다룰 수 있는 책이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루시와 모모는 이번 정식 마녀 시험에도 통과한 거고요. 잠깐! 응? 응? 예!
그럼 너희 이제 다시 돌아가는 거구나?
음, 맞아. 임무를 완수했으니까. 정식 마녀 시험을 통과해도 일 년 동안의 수련 과정이 필요하거든.
진짜 멋진 마녀가 되길 바랄게. 대신 나 잊으면 안 돼.
내가 널 어떻게 잊어?
너도 꼭 건강해야 돼.
응.
재워줘서 고마웠어.
나도 같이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
그럼 우리 줄리는 부모님이 계시는 안전한 집으로 돌려보내줄게요. 음, 야!
어? 뭐야?
줄리, 학교 가야지. 일어났어?
아, 네! 어? 꾸, 꿈은 아니겠지? 어? 꿈 아니었네.
줄리, 빨리 아침 먹어.
네! 음, 벌써 일 년이나 지났네. 루시는 정식 마녀가 됐으려나? 루시, 잘 지내고 있지?
그럼 잘 지내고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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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